로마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좋은 아침입니다. 성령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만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서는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크게 두 단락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doctrine, 교리에 대한 장인데 어떻게 개인이 구원받을 수 있는가 하는 데 대해서 일 장부터 팔 장, 구 장부터 십일 장은 온 인류의 구원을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셨는가, 특별히 이스라엘과 이방인의 관계를 이야기하면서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 두 번째 큰 파트에서는 크리스찬 윤리에 대해서, 자, 그러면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구원받았는데 이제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떻게 살 것인가? 교회 안에서, 또 사회생활 속에서, 국가와의 관계 속에서, 가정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크리스찬 윤리, Christian ethics를 말하고 있는 것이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개로 어, 사도 바울의 서신서는 이렇게 항상 에, 교리와 doctrine과 그다음에 ethics, 윤리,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인 부분이죠. 이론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는가 하는 것을 어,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그러면 실제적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예, 정확한 답을 주고 있는 것이 바울의 서신서의 특징입니다. 자, 오늘은 십일 장이니까 이 하나님의 이스라엘과 온 인류의 구원 계획의 연관성에 대해서 지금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바울의 열정을 느낄 수가 있죠. 자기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가 깊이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일 장은 크게 볼 때 세 가지의 중요한 핵심 주제를 다루고 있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두 번째로 이방인의 구원이 어떻게 된 것인가, 세 번째로 이스라엘의 구원은 어떻게 된 것인가 하면서 어, 남은 자, 이방인의 구원, 이스라엘의 구원, 요 관계성 속에서 이야기를 십일 장 전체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락 구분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 절부터 삼십오 절 전체에서 계속 이 사상이 흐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렇게 크게 세 단락으로 한번 구분해 봤는데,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은혜로 택하심을 입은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 일 절부터 십이 절, 그 다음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접붙임의 원리에 대해서 이방인과 유대인, 이방인이 어떻게 구원받는가 할 때 유대인에게, 이스라엘에게 접붙임을 입어서 그렇다 하는 접붙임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해서 하나님의 비밀한 경륜에 대해서, 그러면 이스라엘은 어떻게 될 것인가 어, 하는 이야기. 이스라엘은 그럼 하나님 버리셨는가 하는 거기에 대한 답을 탁, 하나님의 비밀한 계획, 음, 그것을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이야기하고 있다고 나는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 큰 하나의 그림을 가지고 본문을 읽으면 이해가 되어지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먼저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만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음성을 우리가 듣기를 바랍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에서는 어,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오 절에서 그런즉 이와 같이 이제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하는 이야기. 그 다음에 칠 절에서도 그런즉 어떠하뇨? 이스라엘이 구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완악하여졌느니라. 예, 하나님이 택하신 남은 자가 있고 그 나머지 남은 자들은 완악하여졌다 하는 이야기죠. 그죠? 이제 그 이야기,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실패했기 때문에, 넘어졌기 때문에 이방인들에게 구원이 흘러갔다 하는 이야기까지도 적혀 있는 것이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이야기입니다. 먼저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특별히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왜 이야기를 하느냐? 하나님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버렸느냐? 그럴 수는 없다. 버리지는 않았다. 버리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느냐? 남은 자가 있다 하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남은 자의 이야기를 하면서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그 당시 북이스라엘이 완전히 우상숭배를 하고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나만 남았습니다 하니까 아니다. 내가 칠천을 남겨두었다. 남은 자. 남은 자를 하나님이 남겨놓으셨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남은 자, 성경이 말하는 남은 자에 대한 신학, 남은 자의 신학이 뭔지를 아는 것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전체가 아닌 소수의 작은 사람들의 남은 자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이야기를 바울은 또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이 아브라함에게 모두 세 명의 아내 혹은 와이프와 첩 사이에 여덟 명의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중에서 이삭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신 거예요. 그것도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예요. 남은 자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언약이 흘러가는 루트, 라인에 있다는 이야기죠. 또 정탐꾼의 이야기를 할 때도 열두 명 가운데 여호수아 갈렙 딱 두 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또 흘러갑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 말할 때 바울 자신도 사실은 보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렸느냐 하면서 그럴 수 없다. 나도 이스라엘인이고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로 베냐민 지파인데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나도 남은 자 중에 하나 이야기지. 오늘날도 한국의 신앙이 막 떨어지고 교회가 인원이 줄어들고 옛날 같은 뜨거움이 사라지고 할 때 그 가운데도 남은 자를 남겨놓으셨다. 하나님은 항상 남은 자를 통해 일하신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유명한 역사가인 아놀드 토인비가 그런 유명한 말을 했어요. 바울이 배를 타고 로마로 건너갈 때 바울 한 사람이 건너간 것이 아니라 유럽의 문화, culture를 만들어낼 음, 유럽의 culture를 가지고 바울은 건너갔다. 기독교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안에서도 항상 하나님이 역사를 일으키실 때 수많은 사람을 통해 행하는 게 아니고, 한국의 교회에 부흥을 주실 때도 수많은 교회를 통해서 하는 게 아니고 남은 자들을 통해서. 역사를 가만히 살펴보면 기독교 역사도 하나님은 항상 그 시대에 새로운 일을 행하실 때 한 민족, 한 그룹의 사람, 한 기도하는 사람, 한 사람, 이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변형시키는 거예요. 히스토리를 체인지 하시는 거야. 기독교, 이 기독교 역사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성경의 역사도 그렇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엘리야 시대에 북이스라엘이 완전히 타락했잖아요. 그래서 갈멜산상에서 또 영적 전쟁을 치르잖아요. 그죠? 바알과 아세라의 팔백오십 명의 선지자를 돌로 쳐 죽이고 특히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죽이잖아요. 그죠? 그런 영적 전쟁을 수행할 때 엘리야가 하나님 다 버리고 나만 남았습니다. 다 떠나고 나만 남았습니다. 아니까 하나님이 웃기지 마라. 너만 남았다고 생각하지 마라. 내가 몰래 숨겨놓은 남은 자가 있다. 신앙을 지킨 사람들이 있다. 칠천 명에 대한 이야기. 남은 자라는 이야기예요. 자, 중국에서 부흥이 어떻게 일어났는가 생각해 보면은 마오쩌둥, 모택동이 문화혁명을 일으켰잖아요. 그죠? 그래서 빨간 책을 가진 사람은 다 옥에 가두고 빨간 책은 전부 불태워버렸어요. 옛날에 우리 한국 성경에 보면 빨갛게 칠했잖아요. 그죠? 어, 지금은 그렇게 안 나오지만은 빨간 책을 가진 사람은 다 옥에 가두고 빨간 책은 다 불태워버리고 빨간 책을 가지고 있는 교회는 전부 다 문을 닫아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하기에 아마 그 당시에 한 육십만 명 기독교 인구가 있었다 그래요. 모택동의 시대에. 그래서 이제는 기독교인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아, 그랬는데 나중에 몇 년이 지나지 않아서 육십만 명의 기독교인과, 기독교 인구가 오만 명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기독교는 사라졌을 것이다 했는데 칠십 년도가 넘어서면서 중국 문화가 개발돼서 딱 들어가 보니까 얼라 그게 아니야. 오히려 지금은 몇 억? 거의 한 뭐 일억 이천 정도의 크리스찬이 만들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났을까? 남은 자들을 통해서. 주로 시골 지역에 도시에 반질반질한 머리가 떼굴떼굴 굴러가는 사람들이 아니고, 어? 시골에 있는 순수한 사람들을 통해서 남들이 다 잘 때 새벽 두 시, 세 시에 일어나서 몰래 산에 모여가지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고 이래가지고 오만 명으로 떨어지던 기독교 인구가 그게 남은 자가 돼가지고 그들을 통해서 오히려 부흥이 일억 이천의 인구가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사실이요. 이게 성경이 말하고 있는 남은 자의 사상. 하나님은 지금 이 세대에도 이런 남은 자를 통해서 역사를 일으킬 줄로 저는 믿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상이에요.
오늘 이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를 보면서 내가 느끼는 것이 하나님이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자기 백성과 맺은 언약을 버리진 않으셨다. 남은 자를 남겨놓으셨다는 거야. 예? 버리지 않으셨다. 그러면 어떻게 안 버렸는가? 남은 자를, 은혜로 택함을 받은 남은 자를 하나님이 꼭 숨겨놓으셨다. 남겨놓으셨다. 세 번째로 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언약은, 커버넌트는 남은 자를 통해서 이루어졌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이거를 우리는 창조적인 소수, creative minority, 창조적 소수라고 해요. 적은 무리가 큰 역사를 이뤄내는 거예요. 창조적인 소수, creative minority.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은 옳은 길을 딱 따라가는 창조적인 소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오늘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특별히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사는 이야기고 사 절까지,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보면 은혜로 택하심을 입은 이야기에 대해서 남은 자가 누군가? 은혜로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다. 그러면 은혜로 택하심을 받다는 말의 의미는 뭔가? 자기의 의를 의지하지 않는 것을 의미한다. 자기의 힘으로 내가, 내가 직접 할 거야. 나 간섭하지 마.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행하심을 믿고 은혜로 살아가는 자. 이 은혜의 물결, 은혜의 바람을 탄 자. 그걸 성령의 바람을 탄다고 이야기하고 성령의 물결을 탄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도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도 자기 힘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 자기 의로서 막 옳다고 생각하면서 자기 의가 강해, 논리가 강하고 막 사람이 이러면 돼, 뭐 어쩌고 저쩌고 막 해서 하는데 전부 자기 의야. 어. 근데 하나님의 의는 그거와 다르다는 거야. 은혜로 덮어주시고 은혜로 이끌어내는 다른 역사가 있다는 거야. 예? 그래서 이 남은 자는 은혜로 택하심을 입은 자라는 거야. 그 은혜로 택하심을 입은 자의 특징이 뭐냐? 자기의 의로 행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의를 믿음으로 행하는 은혜로 살아가는 자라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의 원인은 자기의 의를 드러냈기 때문이라는 거야. 하나님의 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육신의 힘을 자랑하면서 바리새인처럼 종교적인 의를 드러냈다는 거야. 그래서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져 나갔다는 거예요. 지금 그걸 본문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은혜로 택하심을 입은 자의 특징이 뭘까?
깨달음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기 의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영적인 눈이 닫혀진 사람이에요. 그 이야기를 지금 칠 절, 팔 절, 구 절에서 얘기합니다. 그런즉 어떠하뇨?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뭘 구했어요? 자기 의로 구했어. 그걸 얻지 못하고 오히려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남은 자들은 완악하여졌느니라. 하나님이 택하신 남은 자는 있는데 그 나머지 남은 자들은 완악해졌다는 거예요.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날까지 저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는 것 같으니라. 또 다윗이 가로되 저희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고 저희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저희 등은 항상 굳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다윗이 말한 것과 같이 하나님 말씀하신 것 같이 뭔 이야기냐? 은혜로 택하심을 입은 자들은 특징이 깨달음이 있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눈이 흐려져서 보지를 못하고 자기 의를 따라 살아가는 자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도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가만 보면 어떤 사람들은 자기 의, 자기 논리, 어? 사랑이 이러면 돼, 뭐, 뭐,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의를 이야기하는데 자기에는 의가 없어 사실은. 근데 하나님의 역사는 항상 은혜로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 하나님의 의를 의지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적의 역사를, 죽음 가운데서 부활을, 어? 없는 데서 있는 것을, 어? 모든 사람이 죄인이면 그 죄에서 죄사함을 얻는 엄청난 은혜를, 이런 것을 맛보는 그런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이 우리의 눈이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자기 의를 추구하면 실패라는 거야. 너는 얼마나 의롭냐 하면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니는 돌 던질 수 있냐? 간음한 여인에게? 없지 않느냐? 근데 뭐 너는 너의 의로 마치 완전하게 될 수 있는 건 착각을 하고 이야기를 하느냐? 다른 사람에게 막 돌을 던지고 막 그냥 지가 의로운 줄 알아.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인식을 바꾸지 못하면은 크게 잘못된다는 거예요. 내가 굉장히 의로운 줄 착각하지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원리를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의를 따라간 이스라엘은 넘어졌다, 실패. 그런데 자기 의가 아니라 하나님이 십자가에 의해서 예비해 놓으신 체다카의 의를 따르는 자는 은혜로 택하심을 입은 자고 그들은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비밀한 경륜을 깨닫는 자들이다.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스라엘과 같이 자기 의를 따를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체다카의 의를 믿음으로 은혜로 받아들일 것인가? 이건 여러분의 선택에 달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오묘한 구원 섭리를 탁 펼칩니다. 십일 절 십이 절에서 하나님의 오묘한 구원 섭리, 비밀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럼 이스라엘을 하나님 완전히 버리셨느냐? 이스라엘의 남은 자 몇 명? 엘리야에게 칠천 남은 자, 그런 사람만 구원하셨는가? 그럴 수 없다.
하면서 저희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도 시기나게 함이니라. 저희의 넘어짐이 세상의 부요함이 되며 저희의 실패가 이방인의 부요함이 되거나 하물며 저희의 충만하며. 자, 무슨 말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넘어진 것, 실패한 것이 이방인이 구원받도록 하는 길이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실패했지만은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온 인류를 위해 주님이 십자가에 죽을 수 있었다. 그래서 구원이 이방인에까지 이를 수 있는 큰 길이 마련된 것이다. 그게 하나의 큰 그림이에요. 응? 유대인이 실패하지 않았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았을 것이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으면 구원은 우리에게 이르지 못하는, 이스라엘도 구원받지 못하고 이방인도 구원받지 못하는 거야. 유대인의 실패가, 이스라엘의 실패가, 이스라엘의 넘어진 것이 넘어졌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잘못했잖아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 그죠? 가룟 유다가 팔아먹었잖아. 제자들은 다 도망갔잖아. 대제사장과, 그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라 했잖아. 넘어졌잖아. 분명히 하나님 앞에. 잘못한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렀다는 거예요. 그건 하나의 큰 그림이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계속 실패했다는 거야. 그것이 오히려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할 수 있는 길이 됐다. 북이스라엘이 실패했잖아요. 열두 지파가, 열 지파가, 그죠? 그래서 다 흩어져서 이방 사이에 흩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이방인에게 구원이 이르게 하기 위해서. 그게 하나님의 비밀한 경륜이라는 거예요. 이건 그들이 잘못해서 그렇다 하는 면 분명히 있지만은 또 다른 면은 하나님의 비밀한 경륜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 이건 엄청난 비밀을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인식이 없으면 우리는 자꾸 인간적으로 성경을 풀려고 하고 인간적 논리로서 성경을 이해하려고 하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논리를 알아야 돼. 왜? 하나님은 인간과 다르지. 하나님은 천지만물을 창조하셨고 이 우주를 지금 경영하고 있는 분이야. 별들을 제자리에 놓고 정확한 시간에 영 점 영일 초만 틀려도 부딪혀. 그걸 만들어 놓으신 하나님이 인류의 구원 계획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딱 플랜이 있는데 그걸 알지 못하고 자꾸 내 한 핑도 안 되는 머리를 가지고 왜 이래요? 왜 저래요? 막 까불어대면은 하나님 우습지 않겠어요? 성경에 하나님의 구원 원리를 다 가르쳐 놓았는데 그거는 받아들이신 가지고 하나님 왜 그렇게 하십니까? 하면은 네가 뭐냐 도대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유대인이 이스라엘이 넘어짐으로 말미암아 이방인에게까지 복음이 쫙 퍼지게 하기 위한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서 여기에 또 이야기하는 것이 뭐야? 유대인들이 넘어져서 이방인에게 풍성함이 임했다면 그 유대인이 다시 돌아오면 풍성함이 더 크지 않겠느냐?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오묘한 하나님의 비밀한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이야기하는데, 하나는 유대인이 넘어져서 이방인에게 구원이 넘어갔다는 이 놀라운 계획. 두 번째 계획은 이방인의 구원 때문에 이스라엘이 시기나게 해서 이스라엘이 돌아오게 하는 그 계획. 지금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쳐다볼 때 저 이방인들이 하나님 믿을 족속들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족속들이 어떻게 해서 저렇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보다 더 열심히 하나님을 믿는가? 시기 질투가 일어나지 않겠어요? 그래서 많은 이 유대인 랍비들이 비밀리에 예수를 믿고 돌아온다는 사실. 이스라엘의 칩 랍비인 사람 한 사람이 죽으면서 유언을 할 때 내가 죽고 난 뒤에 일 년 뒤에 내 유언장을 내려봐라 하면서 자기가 예수를 메시아로 믿는다는 이야기를 남긴다. 이런 이야기다. 아직은 공공연히 이야기하면 돌맞을 수 있으니까, 유대 사회에서 쫓겨날 수 있으니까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거야. 그게 뭔 이야기예요? 이스라엘이 지금 시기나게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런 시점에 와 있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라. 지금 그 이야기를 지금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그러니까 이 지금 십일 장은 진짜 놀라운 바울의 이 깨달음이에요. 하나님의 계시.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왜 이스라엘이 말이야 수천 년 동안 남의 땅에 가 있다가 돌아와가지고 갑자기 그 땅을 빼앗으니까 팔레스타인들은 쫓겨나고 어려움을 겪는 게 아니냐 막 자꾸 논리를 대지만은 또 지금 하나님의 약속은 어떡하라고. 응? 하나님이 이 민족에, 이스라엘 민족에, 유대인에게 이 땅을 주셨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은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인본주의적으로 생각하면, 인간의 논리로 생각하면 말할 수 없는 오리무중의 카오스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모든 문제 해결책은 성경으로 돌아와야 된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적어도 크리스찬이라면은 성경 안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구원 섭리와 계획에 대해서는 눈을 떠야 되지 않냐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장을 또 읽고 또 읽고 또 반복해서 읽어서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를 여러분이 확실히 파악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